네, 안녕하세요. 엠피씨입니다. 네, 오늘, 어, 네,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, 제가 이거 말했잖아요. 엔피씨 집이라고 할까. 이제부터 스크립트 할 때는 이런, 이런 스크립트를, 이런 스크립트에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. 스크립트 방. 스크립트 방송. 이렇게. 여기서 찍을 겁니다. 네, 오늘 뭐 할 거냐면 완전 대단한 스크립트인데 이 집이 좀 닮은 것 같습니다. 좀 닮은 겁니다. 일단 아무, 일단 아무렇게 하겠습니다. 음, 너무 저기 있다. 나무 한 개만 캐면 된다. 역시 나 손 썼다. 아씨. 이거 잘 보세요. 헛! 어때요? 엄청 스피, 어때요? 스피드 아파트입니다. 완전 신기하죠? 아파트. 어허허허. 엔피씨 아파트 투. 난 좀 부자다, 부자. 아파트만 있으면 뭐하냐. 돈이 있어야지. 그래 말이야. 문도 있고, 문도 달렸고요. 좋고. 완전 좋고. 옥상 가볼까요? 이제, 어, 레미꿈과 뭐 친구들과 뭐 멀티 할 때 여기서 갈까요? 레미꿈한테, 레미꿈님한테 한번 몇 층에서 사냐고 말해볼까요? 레미꿈은 빌라에서 사니까 이 층이네? 이 층이네? 아, 삼 층이구나. 저는 이 층이거든요. 다른, 다른 빌 사거든요. 우와, 이렇게 떨어지면 좋겠지? 뭐 사봐야지 한번. 우리 집이잖아요. 제가 만든 거니까. 아, 시킬 때는 평화로 하겠습니다. 좀비 꼭 나타날 때는 뭐 평화로 하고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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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! 아, 사망. 내 집. 내가 십 분 전에 해야 하니까. 음. 하나 내 거야, 이건. 음. 내 집. 내 집.
여기 클리로 바꿔서 물 만들어야지. 음. 야, 비켜. 니 갑자기 필요 없. 니, 니 필요 갑자기 필요 없었어. 문. 음, 문이 뭘 할까? 가자. 됐다. 그냥 터치. 애플. 역시 좀 붙었다. 있다. 이제부터 여기는 엠비씨 집이라고 한다. 네. 다 만들겠습니다. 다 꾸미겠습니다. 일단 다 이렇게 꾸몄습니다. 봐볼까요? 구경해볼까요? 이렇게. 이불 이렇게, 이거 이불이고요. 네, 저도 제 이불도 하얀색이거든요. 초록, 초록색도 있고, 음, 음, 넣고, 잘 때는 여기 있고, 킬 때는 제가 볼 때는 여기 하고, 이거 꽃. 이 층은 그 이 층은 다락방인데 상자밖에 없습니다. 상자. 음, 모르겠고, 안녕. 나, 네, 오늘 여기까지. 아파트. 어, 엄청 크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아파트 시크릿이었습니다. 그럼 끝. 안녕.